이번엔 간단한 particle 효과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composition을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으로 만들어 주시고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에 이십 초 분량으로 이십 초 분량으로 까만색 배경에 새로운 composition을 하나 만들었고요. 소스를 가져오겠습니다. 더블 클릭하셔서 Disintegration Effect Stock이라는 엠피포 파일을 불러와서 걔를 레이어에 배치를 하시면 이런 형태의 고요. 이게 화면에 지금 칠이공에 사팔공, 아, 일이팔공에 칠이공짜리여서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에 꽉 차지 않으니까 레이어 선택하고 컨트롤 Alt F를 누르시면 화면에 꽉 채워줍니다. 이제 쭉 보셔서 한 오 초 정도 위치가 적절할 것 같아서 오 초 정도 위치에서 Edit에 Split Layer, Control Shift D 잘라주고요. 아래 위에 있는 걸 순서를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위에가 시작이고 밑에가 배경이고, 위에 있는 걸 비디오 일이라고 이름을 줬고요. 밑에 있는 거를 엔터키 눌러서 이라고 이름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쭉 보셔서 배경이 딱 나오는 순간에서 한 번 더 잘라줄게요. 비디오 이를 Edit Split Layer로 잘라줬고요. 비디오 삼을 제일 밑으로 내려서 순서대로 일, 이, 삼 나오게 했고요. 이에는 이렇게 움직이는 영상, 사람이 움직이는 영상이기 때문에 얘를 끝 프레임, 첫 번째 비디오 일의 끝 프레임, 비디오 이의 첫 프레임 위에 갖다 놓고 얘를 정지시키겠습니다. 비디오 이의 오른쪽 마우스 버튼으로 시간을 조절할 거고요. 프레임을 얼릴 거예요. 프리즈 프레임을 누르게 되면 키프레임이 생기면서 거기서 정지되는 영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pen tool을 이용을 해서 이 사람을 좀 따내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 이 번의 영상을 pen tool을 이용을 해서 촘촘하게 따야 되는데 지금 비디오를 뜨고 있으니까 대략적으로 빠르게 일단 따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따내면 바닥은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고요. 여기 마스크로 따낸 거예요. 그 비디오 삼 번은 지금 배경이기 때문에 비디오 삼 번을 비디오 이 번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맞춰 주셔야 뒤에 배경이 보이고 사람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정교하게 안 땄더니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면 준비가 다 됐고요. 비디오 이 번에다가 우리가 갖고 있는 효과 중에 시뮬레이션이라는 효과에 보시면 씨씨 Scatterize라고 있어요. 걔를 비디오 이 번에 더블 클릭해서 적용을 하시면 Scatterize가 적용이 되고요. 시작 위치에는 Scatterize가 scatter가 영이다가 키프레임 찍고 끝 위치에 가서 scatter를 한 오백 정도 쪼개서 나오게 하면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나오는 게 좀 보기가 싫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를 살짝 시키겠습니다. 시작 위치에 키프레임을 찍고 한 육 초 위치로, 칠 초 위치로 갈까요? 육 초 위치로 가죠 뭐. 육 초 위치로 가서 한 바퀴 정도 돌리면 얘가 트위스트로 비틀어지면서 사라집니다. 마지막 프레임은 갑자기 딱 사라지는 게 좀 싫으니까 마지막 프레임에 가서 비디오 이 번에 T를 해가지고 opacity를 열어서 키프레임을 찍고 투명을 제로로 하면 안 보일 테고 한 칠 초 정도 위치로 가서 opacity를 백으로 해주시면 백에서 영으로 서서히 사라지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서 애니메이션을 를 만들었습니다.